읽어드릴게요. 편하게 들어주세요. 안녕하세요, 몽글님. 저는 19살 대학생입니다. 저는 술자리를 매우 좋아하고 즐기는 편입니다. 대학교를 다른 지역으로 오다 보니 저희 지역처럼 그냥 봐주시는 친한 사장님들이 없어서 술 마실 때 막 친해진 대학생 친구들이 빠른 년생인 저 때문에 퇴짜 맞진 않을까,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하진 않을까, 이런 걱정이 너무 많이 됩니다. 저는 이야기하면서 적은 인원으로 모여 술 마시는 게 좋은데 특히 이렇게 적게 가면 술집에서 통과되기가 힘들어서 주위 사람들한테 더 미안하고 선뜻 술자리 승낙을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 달에 10일 정도만 술을 먹는 것 같아요. 만? 제가 꿈꾸던 대학생활이 아니라 너무 아쉬워요. 빠른 년생이 아닌 애들은 저보고 뭘 그런 거 가지고 그러냐 그러는데 제가 이상한 걸까요? 어떻게 해야 술을 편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? 오케이! <laughs> 술을 어떻게 하면 편하게 먹을 수 있을까요? 빠른 년생인 대학생 분이시네요. 그러니까 제 주위에도 빠른 년생인 친구들이 있었어요. 이게 법적으로 안 마시고 음료수만 마시면 안 되냐 그런 것도 안 되고 그냥 술집 출입이 안 돼요. 항상 그 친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 퇴짜를 맞거나 되는 술집을 뭐 찾아다니거나 그런 경우가 좀 허다하죠. 이게 채팅창에도 말하시지만 법적인 거라 뭐 <laughs> 답이 없어요. 이걸 어떻게 하면은 뭐 피해갈까, 어떻게 하면 뭐 속일까 이런 거는 불법이잖아요, 사실. 그러니까 이게 본의 아니게 곤란하게 하는 상황들 때문에 얼마나 억울한지 이해가요. 그러니까 이상한 건 아니에요, 이 사연자분이. 그죠? 정확히 마시는 건 법적으로 문제 없어요. 근데 판 사람이 처벌받습니다. 그죠? <laughs> 님이 편하게 술 마시려고 사장님에게 3개월간 영업정지 당할 리스크를 지우시는 거예요. 친구 자취방이 만약 된다면 좋겠다. 그러니까 뭔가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? 나 초등학생 때 나는 그 오락기가 없는데 막 지네들끼리 모여가지고 그 오락기 가지고 막 서로 게임하고 막 자랑하고 막 그 모여서 서로 노는데 나는 멀리서 그거 못 가지고 놀고 쳐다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근데 술이 아무런 도움이 안 되는데 인생에. 그럴까요? 물론 건강은 안 좋아지지. 근데 너무 과하지 않을 때, 이 적당하게 마셨을 때 정신건강에 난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해. 그러니까 사실 검사를 안 하는 곳에 가라, 다 같이 떼로 지어서 가라, 이렇게 피해가는 방법을 제시한다기보다는 지금 7월이잖아요. 7월.
그러니까 당신이 성인이 돼서 당당하게 술을 마시기까지 5개월이 남았어요. 그러니까 나는 이 남은 5개월을 조금 다르게 활용해봤으면 좋겠어. 교과서 같은 이야기라 짜증날 수 있는데 1년 뒤에는 어차피 자유롭게 놀 수 있을 거예요. 놀 거예요, 분명히. 우리가 놀지 말라고 해도 이 한이 생겨가지고 난리 날 거예요. 그리고 한 달에 10번이면 있잖아. 너 진짜 인싸 중에 인싸인 거야. 너무 부러운 거 알아? 누나는 있잖아. 3개월에 한 번 만나서 술 마셔. 친구들이랑. 역시 아싸. 어떤 계획 없이 우리가 하루하루 충실히 살아가다 보면은 5개월이든 1년이든 진짜 시간이 빨리 흘러가 있는데, 한편으로 만약에 당신에게 5개월이라는 시간을 주고 계획을 짜려고 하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그 질문을 스스로 해보게 되면 그 5개월이 되게 길게 느껴지기도 하고 어떤 걸로 채워볼지 막막하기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다는 건 실제로는 되게 많은 걸 할 수 있는 시간이라는 의미이기도 하잖아요. 그 5개월 동안 뭐에 좀 몰입해볼지 생각하고 다시 보내. 어? 그 우리가 약간 좀 인생 선배, 인생의 언니 오빠로서 좀 도와줄게. 노라조의 니 팔자야 틀어드릴게요.